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 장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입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런즉 주 여호와여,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무엇을 하냐면 기도합니다. 기도하는데 하나님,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다윗은 아버지 이새의 아들 중에서 가장 막내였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기름 부, 기름을 부으러 왔을 때 아버지가 내 막내 아들은 그거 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고 그래서 안 부른 사람이 다윗입니다. 자기가 그런 사람인 걸 아는 거죠. 자기 자신이 그런 줄 알고 또 그렇다고 자기 집안이 대단한 집안인가 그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고 권세가 있는 집안도 아니라는 것을 알기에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 집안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고 아뢰는 것입니다. 십구 절 보시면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다시 말해 왕이 되게 하신 이 일을 아무것도 아닌 일로 여기시고 먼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이제 이것이 반드시 이루어질까요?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이루어지겠지요. 그래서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법이 됐습니다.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십 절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이미 분에 넘치는 복을 받아서 따로 더 이상 구할 것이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감격에 차서 하는 말이죠. 이십일 절 주께서 하셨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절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같이 한번 이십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런즉 주 여호와여, 이러므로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아멘. 이십이 절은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라면 이십삼 절은 우리에 대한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스라엘에 대한 고백인데 같이 한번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가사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아멘. 이십사 절 뭐라고 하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이십이 절, 이십이 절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고 이십삼, 이십사 절에 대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면서 백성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십오 절, 하나님 나단 선지자를 통해 하신 말씀대로 모든 일을 다 이루사. 이십육 절, 다 이루셔서 과연 하나님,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모든 사람들이 주의 이름을 높이게 하시고, 그리고 다윗의 집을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간구하는 것이죠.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앞에서 견고하게 설 수 있다는 거, 이거 사람 마음대로 될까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 누구나 하나님 앞에 견고하게 서 있기를 바라지만 마음대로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십칠 절 마지막 보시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기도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아뢰는 것이죠. 이십팔 절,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십구 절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바라는 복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명예, 권력, 부귀영화 하나도 없지요. 무엇을 바라죠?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다르게 말하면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살게 하옵소서. 그렇죠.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지금 저에게 하나님 말씀이 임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복을 줄까? 내가 너에게 어떤 복을 줬으면 좋겠니? 하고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어떤 복을 하나님께 받으면 좋을까요?
다른 거 없죠. 하나님과 함께 살게 하옵소서. 나 자신도 그렇고 우리 자녀들도 그렇고 하나님과 함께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누구인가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먼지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냥 먼지도 아니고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놓였던 가치 없고 자격 없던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니 이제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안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게 바로 우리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바라는 것이 있으면 무엇이겠습니까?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집안이, 우리 자녀들이 영원히 함께 하나님과 살게 하옵소서. 결국 다윗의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와 다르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참된 복이기 때문입니다. 이 복을 하나님께 구하고 받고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 말씀 듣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살면서 사나 죽으나 가장 큰 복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저와 우리 자녀가, 우리 모두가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살게 하옵소서. 주님의 백성으로, 주님의 자녀로, 주님의 사람으로 사는 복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푸른 초장교회를 기억하옵소서. 이 자리를 가득 채워주시옵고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 지역에 주님의 은혜와 생명의 빛을 드러내는 빛과 소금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박성호 목사님, 박중동 목사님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성도를 기억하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 간구하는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고 오늘 하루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